어우, 묻었는데. 아유. 여러분 제가 아유, 오! 핸드폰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웅입니다. 우! 아니 제가 오랜만에 또 V앱을 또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려고 조금 수다를 떨려고 미스터 웅이 돌아왔습니다. 너무 오랜만이죠. 제가 아파가지고 너무너무 걱정해주신 에비뉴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이게 침대에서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글들을 많이 봤거든요. 막 에비뉴 분들이 웅아 뭐 빨리 나, 항상 웅이 편이니까 뭐 이렇게 해서 많은 것들을 봤는데 그거 보고 침대에서 울어버렸어요. <laughs> 침대에서 그거 보고 울어가지고 그 눈물 또르륵 하는 그 순간에 사진을 찍어가지고 동현이한테 보냈습니다. <laughs> 그래서 동현이가 제 눈물 셀카를 가지고 있어요. 그냥 갑자기 얘기하고 싶었어. 지금은 너무너무 괜찮고 이렇게 커피도 먹어도 괜찮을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 따봉이에요. 따봉. 웅이 건강해져서 너무 좋네. 너무 감사합니다. 에비뉴 덕분이에요. 정말 진짜로. 오빠 아프지 마요. 지금 안 하도 아픕니다. 여러분 이제 아프지 마요는 금지! 댓글에 금지! 만약에 아프지 마요 댓글에 있으면 신고하겠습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웅이 눈물 셀카 쿠다사이. <laughs> 눈물 셀카는 보여드릴 수 없어요. 좀 그 얼굴이 쩔어 있는 상태의 눈물이었기 때문에 그 쩐 모습을 에비뉴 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진 않네요. 네. 뭔가 갓 태어난 <laughs> 갓 태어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게 안 됩니다. 웅아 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 찌르는 거 안 되는 거 알아? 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 이게 왠데? 아이돌은 됩니다, 여러분. 아이돌은 돼요. 요즘 자존감이 너무 떨어졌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도 자존감이 되게 많이 떨어졌을 때가 있었는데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게 장도연 선배님이 하셨던 말이에요. 나 빼고는 다 아니다. 나 빼고 다 똥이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근데 여러분 수능 보신 에비뉴 분들은 잘 보셨나요? 저도 수능을 봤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또 예체능이었고 그때는 이제 연습생이었기 때문에 공부를 잘 못했었는데 그래서 저는 부담감 없이 그냥 봤어요. 제가 사실은 수능 썰이 하나 있는데 그 수능을 보면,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때 못 됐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회사를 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수능을 굳이 안 봐도 되는 학생이었잖아요. 그랬는데 수능을 보면 회사를 하루 쉬게 해줬었어요. 그런데 제가 그걸 알아가지고 굳이 굳이 수능을 보겠다며 그래서 수능을 봤습니다. 그래서 수능 봤는데 진짜 저는 시험지 받고 그냥 가만히 있다가 OMR이랑 같이 줬나? 그래서 그냥 OMR을 먼저 줬나? 해가지고 그냥 저는 다 그냥 제가 번호로 그냥 이렇게 쭉쭉 긋고 이렇게 잡습니다. 네. 결과 어땠어? 결과 근데 저 진짜 아닙니다. 저는 이거는 아이돌이기 때문에 말하지 않을게요. 네. <laughs> 저 결과를 몰라요. 왜냐면 수능이 끝나고 그 학교를 그때 학교를 많이 빠졌었어가지고, 네. 그래서 결과를 모릅니다. 저도 알고 싶어요. 제가 몇 등급인지. 두부 아직도 싫어요? 네, 너무 싫어해요. 아주 싫어합니다. 옷에 하트가, 네, 하트예요. 하트. 뭔가 엉덩이는 하나래. 그쵸? 엉덩이는 하나라니까요. 엉덩이는 하나입니다. 하나. 오빠 시험 잘 봐 해주세요. 시험 잘 봐. 화이팅! 1등급. 화이팅! 아, 사실 근데 등급이 다는 아니야. 나도 아마 9등급이었을 거야. 9등급까지 있는 거 같죠? 이제 요즘에는 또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으니까 배달 음식을 먹잖아요. 근데 배달 음식이 좀 물려가지고, 아, 이거는 뭐라도 좀 한번 도전해봐야겠다 하고 볶음밥을 할 생각은 안 하고 볶음밥을 사가지고, 냉동 볶음밥을 사가지고 그거를 그냥 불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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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냥 기분만 냅니다. 기분 내서 그냥 그거 먹고 합니다. 아침에 주문하면 저녁에 온다, 그거 있잖아요. 그래서 막 깍두기 볶음밥, 뭐 낙지 볶음밥, 오늘도 볶음밥만 한 4만원치 산 것 같아요. 그래서 냉장고가 아주 꽉 찼어요 지금. <laughs> 아, 부비고! 아, 부비고 아니에요. 부비고 아니고, 부비고 말고 다른 것도 있더라고요. 부비고는 조금 비싸. <laughs> 아, 부비고 너무 맛있거든요? 부비고 너무 비싸요. 부비고 광고 모델 해보고 싶다. 그럼 저 정말 맛있게 할 수 있는데. 부비고? 응? 광고주님들 보고 계십니까? 브랜뉴로 연락주세요. 저는 두부 광고도 할 수 있습니다. 두부 이렇게 한 모, 두 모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모 이렇게. <laughs> 풀땡원 뭐 되게 많잖아요. 엄청. 저 두부 광고도 너무너무 잘할 수 있으니까. 네. 웅아 삶이 힘들 땐 어쩌지? 라고 하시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나 빼고는 다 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합니다. 막 던져 우리 웅이 아주. 원래 막 던지면 뭐 하나 이렇게 걸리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요즘 그냥 막 던지고 있어요. <laughs> 막 던지면 뭐 하나 걸리겠지 뭐. 웅이 인기가요 립스틱 나무로 유명해. I'm genius. Yes. 웅아 친구가 나보고 키 작다고 놀렸어. 그런 거는 이렇게 하셔야 돼요. 웅아 너 키 작아, 이렇게 그냥 이렇게 넘기시면 편합니다. 저도 어릴 때부터 키 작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들었고 요즘에도 듣고 있는데 뭐 어떡해요, 키가 작은 걸. 근데 이게 매력인데, 키 작은 게 매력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저 앉아 있어가지고 딱 보면 키 작아 보이진 않지 않아요? 이제 앉아서 살아야겠다. 뭔가 느낌이 좀 작은 키 느낌은 아니잖아요? 작은 키 느낌인가? 내가 나를 너무 사랑해. 어떡해. 웅오빠 저 16살인데 곧 있으면 형부가 생기는데 형부랑 안 어색하고 친하게 잘 지내는 법 좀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어요. 저도 형수님이 생겼거든요. 저도 작년에 형수님이 생겼는데 형수님이랑 아직까지는 막 그렇게 친하지 않아서 저도 여쭤보고 싶어요, 에비뉴분들에게. <laughs> 형수님이랑 좀 친해지고 싶은데 형수님이 저를 불편해하시는 <laughs> 그리고 형수님이라고 부르는 것도 조금 제가 좀 어색한. 웅아, 조카 생기면 어떨 것 같아?
웅아, 조카 생기면 어떨 것 같아?
사실은 곧 여러분 조카가 나옵니다. 조카가 나오는데 저 벌써 떨려요. 뭔가 준비 안 됐는데 뭔가 그 조카를 맞이해야 되는 이 심정 아세요? 뭔가 나는 아직 삼촌이 될 준비가 안 됐는데 삼촌이 되어버릴 것만 같아. 그래서 이게 뭔가 저 정말 침대도 사줄 거고 그 위에 모빌 같은 거 있잖아요. 모빌도 사줄 거고 막 애기 운동화 이게 조그마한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사줄 거고 저 진짜 엄청 사랑해 줄 거예요. 그 딸이래요. 그 형 조카가, 아, 형 조카래. 네, 제 조카. 딸이래요, 어쨌든. 근데 전씨 집안의 첫 번째 딸이거든요. 저희 그 가족 중에. 저희는 그냥 다 남자였어요. 한 번도 그 딸이 없었는데 첫 번째로 그 딸인 사람이 전씨 집안에 나와가지고 진짜 공주님 대접을 할 겁니다. 막 이렇게 막 부서져라, 막 떨어지랴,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할 예정입니다. 진짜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오프 콘서트 가고 싶어요. 저도 콘서트 하고 싶어요. 진짜 코로나가 많은 것들을 그거 하는 것 같아요. 코로나가 진짜 사물이었으면 떼치떼치한다 진짜. 형, 나 동현인데 다음 앨범 타이틀곡이 뭐였지? 동현아, 잠이나 자. <laughs> 형, 나 동현인데 다음 머리색 뭐 한다 했었지? 동현아, 자라니까? 아직도 안 잤어? 왜 안 자고 있어? 자라고. <laughs> 이게 무슨 질문이야? 이건 항문에 이빨 나면 치과 vs 항문외과. 생각하게 만드는 질문이네. 근데 전 아이돌이기 때문에 얘기하지 않을게요. 다 얘기해놓고. 형, 웅이 형, 나 우진인데 브랜뉴 연말곡 우리도 참여해? 우진아, 너도 동현이 옆에서 같이 자. <laughs> 동현이랑 결혼, 우진이랑 결혼, 대휘랑 결혼, 전 혼자 살겠습니다. 웅아, 나 에비뉴인데 다음 머리색 뭐 한다고 했지? 에비뉴 분들은 이 V앱이 끝나면 바로 주무세요. 형, 저 대휘인데 우리 다음 컴백이 언제였죠? 너는 그러면 동현이, 우진이, 대휘 옆에서 이렇게 자면 되겠다. 셋이서 쪼록 자고 있어? 뭐야 이거? 웅군, 나 라이머인데 다음 앨범 수록곡 가사가 뭐였지? 대표님 사랑합니다. <laughs> 지금 이제 슬슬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에비뉴 분들 항상 따뜻하게 지내시고 밥 맛있는 거 먹고 우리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대면으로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안녕!